이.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국토. 세 번째 주제, 모두를 위한 지속 가능한 발전. 네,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배우게 될까요? 네, 빈칸에 들어갈 말은 역시 지속 가능이라는 말이겠죠. 오늘은요, 지속 가능한 발전에는 어떤 사례가 있는지 구체적인 예를 살펴볼 거예요. 두 가지 예를 살펴볼 겁니다. 하나는 우리나라의 예고요. 두 번째는 독일의 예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 함은 사회, 경제, 환경 이 세 가지가 모두 고려돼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 세 가지가 모두 잘 실천되고 있는 그 도시와 마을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부할 준비 됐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속 가능한 발전의 사례. 처음에는요, 광주광역시 신효천 마을의 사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 마을은 도대체 어떻길래 지속 가능한 발전의 사례로 나오는 걸까요? 신효천 마을은요, 각 가정에, 각 집마다 전기요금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세상에, 요즘 계속 가스비다, 전기세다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부모님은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상하게 전기요금이 줄어들었대요. 왜 그럴까? 그 이유는요, 정부에서 보조금을 받아서 정부에서 돈을 조금 줬대요. 그래서 그 가정마다 태양광 시설을 설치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여요? 지금 집 위에마다 어, 이상한 이렇게 판때기, 검은색 판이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바로 태양광 시설인데요. 어, 자세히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긴 막대들이 여러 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여기에 태양 에너지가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인 태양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태양광 발전과 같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사용하고 남은 전기는요, 거꾸로 한국전력에 팔기도 한대요. 지금 우리들이 집에서 쓰고 있는, 일반 가정에서 쓰고 있는 전기는요, 한국전력공사라는 곳에서 받아서 쓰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전기를 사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 신효천 마을은요, 그 한국전력에다가 전기를 판대요. 오히려. 음. 그만큼 전기를 마을에서 쓰고도 남는 거죠. 세상에. 그러면 경제적으로도 이익이죠. 그리고 모두 다 태양광은요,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느 집에는 비치고 어느 집에는 안 비치고 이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모두 평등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유리합니다. 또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석유나 뭐 석탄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환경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효천 마을의 사례는요, 사회, 그리고 경제, 어, 선생님 글씨가 이런 건 좀 이해해 주세요. 경제, 또 그렇죠, 환경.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충족시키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발전의 사례로 이렇게 소개가 되는 거예요. 신효천 마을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이런 신효천 마을처럼요, 자연에 무한히 존재하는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자연에 무한히 존재하는 에너지? 이건 뭘까? 이거를요, 조금 어려운 말로 신재생에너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해서 생겨난다 라는 뜻이에요. 신재생에너지. 고갈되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가능한 발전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아까 나왔던 태양광 발전. 태양은요, 정말 계속 계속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건 뭘까요? 풍력 발전이에요. 풍력 발전. 바람도요, 우리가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계속 바람을 이용할 수 있죠. 또 이거. 여기는 시화라는 곳에 있는 조력발전소예요. 조력! 이건 무엇이냐? 이 조자는요, 조수간만 할 때 조자예요. 조수간만? 아, 그 말도 좀 어렵나요? 쉽게 말해서 밀물과 썰물. 그러니까 밀물과 썰물 때 어때요? 밀물일 때는 물이 가득 차고 썰물일 때는 물이 빠져나가죠. 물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게 조력발전소입니다. 이 조력발전소도 어때요? 바다가 말라버리지 않는 이상 계속 계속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에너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사례를 볼게요. 이번엔 해외로 가겠습니다. 외국에 있는 독일의 프라이부르크라는 도시는요, 지속가능한 발전의 사례의 대표적인 도시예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기는 과연 뭘 하고 있을까? 프라이부르크는요, 별명이 따로 있다고 해요. 태양의 도시. 눈치챘어요? 왜 태양의 도시라고 부르는 걸까? 아까 나왔던 광주의 신효천 마을과 비슷합니다. 어떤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일까? 태양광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고 해요. 신효천 마을은 작은 마을인데요. 프라이부르크 시는요, 도시예요. 도시, 도시 전체가 태양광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역시 태양광 발전 장치를 설치하고 남는 거는 전력회사에 팔고 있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이익도 얻고 있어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시민과 정부 둘 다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시민은요, 전기를 네, 절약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절약을 하고 있고 또 자가용 이용을 줄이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자연 친화적인 하천, 강을 만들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조금 사대강 들어봤죠. 사대강처럼 강을 반듯하게 한다고 시멘트 바르고 억지로 강을 막 파고 이러는데요. 여기는 오히려 그렇게 억지로 만들었던 강도 자기의 원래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다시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원래 모습대로 만들어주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정부, 도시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부에서는요, 시민들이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이용하기 편리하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이따가 어떻게 편리하도록 만들었는지 사진이랑 보여줄게요. 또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를 넓히는 등 환경 문제에 대한 종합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자동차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프라이부르크시가 친환경적인 도시, 태양의 도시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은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하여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이 노력을 시민만 한 것도 아니고요, 정부만 한 것도 아닙니다. 시민과 정부가 힘을 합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뭘까? 그치. 지속 가능한 발전을 확실하게 실천하려면 누구와 누구의 노력이 필요하다? 정부와 시민들의 노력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도시예요. 도심 상가에 자동차 진입 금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쪽은요, 사람들만 다닐 수 있어요. 여기를 가려면 어쩔 수 없이 걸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자동차 이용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요거 보여요? 어, 어머나, 우리나라의 전철 같은 게 막 땅 위에서 다니고 있네요. 이거는요, 트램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유럽에 가면은 이런 대중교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땅 위에 있다 해서 지상 전철이고요. 이거의 이름은 트램입니다. 땅 위에 있는 전철, 트램의 모습이에요. 그 사람들이 여기서 쉽게 내리고 쉽게 탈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지하철보다는 이용하기가 좀 더 편리하겠죠. 그리고 이거랑 이거는 네, 자전거 이용과 관련된 사진인데요. 여기 보세요. 자전거가 굉장히 많이 놓여 있죠. 그리고 요렇게 요 한쪽 여기가 다 자전거 도로입니다. 자전거 표지판도 있고요. 음, 자전거 도로가요, 도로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 시에 있는 자전거 도로만 총 백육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자전거 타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우리 인천 보세요. 자전거 탈 공간이 없잖아요. 음, 그거에 비하면은 진짜 이 시는 정말로 자전거 타고 다니기 좋은 도시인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곳곳에 태양광 발전이 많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집에도 설치되어 있고. 자, 이제 돌발 퀴즈 하나 나갑니다. 다음 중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일까요? 자, 답 한번 골라보세요.
골랐어요? 네. 그러면 정답은 공개하지 않고 우선은 공부를 계속 시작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독일이나 광주의 예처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태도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자신의 이익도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그보다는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거, 배려, 다른 사람 생각하기. 이런 게 이 지속 가능한 발전에도 필요합니다. 왜 그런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부족, 자원이 너무 부족해서 어, 생활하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가난한 나라 사람들을 위해서요. 독일인 과학자 셰플러, 엄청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 셰플러라는 사람이요, 태양열 조리기를 발명을 했대요. 가스나 전기 뭐 이런 게 없어서 요리를 못하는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햇빛을 받으면 조리를 할 수 있는 그 기구를 발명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더 훌륭한 거. 이 발명을 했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데 이거를요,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도록 했대요. 대단하죠. 특허 받으면 돈을 벌 텐데 그걸 포기하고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로 인해서 땔감과 이런 연료를 구할 시간에 이 가난한 사람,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이요, 밭일을 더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밭일을 더 하면서 농작물 생산량이 크게 늘어나고 또 이걸 가지고 태양열 조리기를 가지고 물을 끓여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오염된 물 때문에 생기는 질병까지 사라졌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 작은 배려, 작은 발명이요, 이런 엄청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돈을 주고 팔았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나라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무엇을 생각하는? 환경을 무엇보다 생각하는 게 필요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경제 발전이 필요합니다. 또 모든 사람들, 부자나 가난한 사람들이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요, 모든 사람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지속 가능한 발전 지난 시간에 했을 때 나왔던 내용이에요. 환경, 그리고 경제, 또 모두가 행복한 삶. 이거는 사회와 관련된 거겠죠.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돌발 퀴즈 하나 더 나갈게요. 짠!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잠시 멈춰놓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네, 풀었어요? 역시 이것도 정답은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 바로 이번 미션이 동영상 중간중간에 나온 돌발 퀴즈의 답을 선생님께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영상 중간에 벌써 두 가지의, 두 개의 퀴즈가 나갔는데요. 이 퀴즈를 잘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